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란 나에게 치료제다.
은행나무 기타다.
기타란 내 삶의 전부입니다.
나의 소울메이트다.
락, 즐거움입니다.
영양제다.
교양이다.
안녕하세요. 경기기타오케스트라 음악감독 겸 지휘자 신인근입니다. 저희 경기기타 오케스트라는 임영재 단장님하고 나지연 악장님 외에 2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경기기타 오케스트라는 2015년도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 기원은 경기연합회라는 이름으로 이제 시작이 됐는데, 저는 경기도 여러 군데 안산과 성남시와 수원시에서 기타를 가르치고 있었는데, 이분들이 계속 남아서 모여가지고 경기연합회라는 이름으로 1년에 두 번씩 매번 발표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씩 더 규모가 커지니까 이제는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라는 이름으로 단체 등록을 하여서 정식 출범을 하게 됐고, 지금 이런 인원 구성으로 현재 연습 중이고요. 여기 장항구민회관에서 저희들은 동아리 겸 수업의 일환으로 같이 연습을 하고 또 연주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공연은 저희들 성격이 아마추어 단체입니다. 그래서 다들 연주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고, 물론 돈을 받고 그런 프로페셔널한 연주 단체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공연은 첫 번째 공연으로 앞으로 더 잘 하겠다는 모임과 그런 결성으로 지금 만났기 때문에 다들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연은 10월 7일 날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청소년 문화센터 온누리 아트홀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다들 기대가 많습니다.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의 단장을 맡고 있는 임영재라고 합니다. 종전까지는 저희가 함께 모여서 연합 연주회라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뜻깊게도 모두가 함께 모여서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는 단체를 결성했거든요. 그 결성한 첫 번째 연주회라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연습하는 장소가 아주 훌륭하게 제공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의미 있는 연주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큰 콘서트는 아니고 우리만이 모일 수 있는 좀 작은 규모의 무대에서 개인 각각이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곡으로 진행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별도의 관중이 없이 우리 전체가 관중이 된 거죠. 저희들이 함께 치어해줘 가면서 공연을 하기도 하고 보는 사람들이 위로해주고 또 연주하는 사람은 만족을 얻기도 했습니다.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는 은행나무 기타다. 경기도의 나무가 은행나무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 로고를 은행나무를 형상화시켜서 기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은행나무 기타가 바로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에서 8년 동안 활동 중인 이상범입니다. 저희 그 장안구민회관에서 매월 그 행복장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행복장터를 실시하는 그 한쪽 그 공연 무대에서 저희가 시민들을 위해서 공연을 하고 있고요. 또 구민회관에서 또 요구가 있을 때 인근의 그 요양시설에 가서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같이 음악을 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란 영양제다. 저희 그 요즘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인상을 필 일이 없습니다, 별로. 그래서 저희가 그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같이 힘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영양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에서 8년 동안 활동 중인 전은선입니다. 저는 클래식 기타를 접하면서 그 기타와 음악이 모두 저에게 위로가 되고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저에게 그랬듯이 보다 많은 사람들과 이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가 연주하는 곡들은 대부분 신인근 선생님이 만드시거나 편곡을 하신 곡입니다. 아름답게 다듬어진 곡을 잘 연주하여 클래식 기타에 대한 공감대를 보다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그런 단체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기타란 나의 소울메이트다. 나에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경기기타 오케스트라에서 악장을 맡고 있는 나지연입니다. 저희가 인원이 많다 보니 이제 공간 활용하는 데서도 좀 제약이 있고, 그리고 이제 시간을 다 같이 맞춰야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많이 힘듭니다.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란 나에게 치료제다. 저에겐 치료제 같은 존재고요. 한 주 동안 이런저런 심적인 많은 스트레스들을 토요일 하루 동안에 다 풀어버리고 다시 그 다음 한 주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주는 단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기타오케스트라 8년차 이희숙입니다. 저희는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신인근 선생님 지도하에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연합연주회는 많이 해왔으나 경기기타 오케스트라는 이름으로 하는 연주회는 첫 번이다 보니까 저희가 많이 긴장되고 부담감은 있으나 우리 단원님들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멋진 연주회가 될 것이라고 바라고 있습니다. 나에게 경기 기타 오케스트라란 락 즐거움입니다. 뭐 힘든 일이 있고 좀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있어도 기타를 손에 잡고 접하게 되면 제 마음이 힐링이 되고 너무 즐겁습니다.
저는 경기기타오케스트라의 최연소 단원 조예나라고 합니다. 저는 엄마가 먼저 기타를 시작해가지고 그게 멋있어 보여서 엄마를 따라서 같이 기타를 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옛날 어릴 때부터 손톱을 깨무는 버릇이 있었는데 이번에 연주회를 앞두고 손톱을 깨무는 버릇을 고치게 되었습니다. 또 기타를 치면 손도 아프고 또 몸도 많이 힘든데 그래도 그만큼 실력이 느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혼자서 연주를 한다는 건 조금 부담이 조금 더 큰데 합주를 한다는 거는 부담감은 조금 적으면서 책임이 조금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나에게 기타란 교양이다. 기타 클래식이잖아요. 클래식이라는 음악을 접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교양이 있어지고 좀 더 사람이 깊어진다는 느낌이 들어요. 우리 경기기타오케스트라 많이 지켜봐 주세요. <laughs>